시간 관계상.
그러시죠.
그 노무현하고 그 도굴 두목 백준흠이하고는 모르는 사이가 아니고 아는 사이라요. 서로가. 얼마 정도 아는 사이냐면 20년 같이 그 이전에 그 도굴 사건 이전에 한 20년 동안 동호회를 같이 했어요. 동호회.
그 증거가 다 있죠.
예, 동호회가 뭐냐면은 그 증거가 인터넷에서 제가 찾아냈습니다. 그 한국 열기구 협회라는 게 있어요. 풍선에다가 소쿠리를 달고 그 불로 피어갖고 날아가는 게 있는데 열기구 협회라는데 그게 노무현이가 25년가 20년 되고 그 다음에 회장이 누구느냐면 그 백준흠이가 회장이에요. 그래서 저 태평양을 건너가는 그 이벤트를 2001년도에 할 적에 저 백준흠이가 총괄본부장이고 그 노무현이가 추진본부장입니다. 국회의원, 종로 국회의원으로서. 그래서 그 두 놈이 그 묘하게 내가 연결고리를 찾으려고 내가 참말로 고생을 많이 하다가 내가 찾아낸 것이 열기구 협회 회원이었다. 그리고 문현동의 금도굴에 열기구 협회의 그 간부들이 많이 동원되는 것이 김성태가 쓴 그 제주도 탐사일기 A4 용지 404쪽짜리에 그게 은종진이라든지 그 영감이 아마 나이가 많아서 죽었을 건데 그런 사람들이 많이 나타납니다. 그래서 이거는 한국 땅덩어리 생기고 유사일에 처음 있는 일이라 금이 산더미같이 도심의 그 한복판에서 땅 밑에서 나타났다고 하니까 누가 믿을 사람이 있겠습니까? 그러니까 사람들이 믿지 않는 그걸 금이 나왔다는 걸 안 믿는 그것이 오늘날 저를 17년 동안 죽도록 고생시킨 그 원인입니다. 예, 그래서 앞전에 한 번이라도 이와 유사한 사건이 있었다면은 제가 그렇게 고생 안 했죠. 벌써 해결됐죠. 그리고 일망타진되고 한국에는 큰 도움이 되고 부산시에도 큰 도움이 됐을 겁니다. 왜냐하면은 그 도굴 금이 나온 그 유골이 재어 있는 어뢰공장 그 실체가 1공장부터서 5공장까지 있는데 그 도면이 그 백준흠이 가방 속에서 제가 입수해가 갖고 아니습니까? 그게 법례에 보면 법례에 보면은 한 부분이 끝에서 끝까지 4km입니다. 그러면은 그 도면 그 자체를 전부 다 그 4km라 하는 걸 대입을 하면은 한 15km, 20km가 동서남북으로 된다는 결론입니다. 그러면은 부산시 남구 지하에는 그 용호동 그지? 수산대학 용호동 용당 캠퍼스 있는 그런 쪽까지 저 UMO지 근처하고 그지? 지하 왕국이 존재한다는 겁니다. 지하에. 그러니까 부산 그게 실체적인 그 자기 모습을 드러내면은 그 어마어마한 관광지가 될 수가 있죠. 부산시의 관광자원이 부족합니다. 특히나 바다니까 부산 한국에서 제일 큰 항구 도시니까 그 부산시에서 그 어뢰공장하고 지하 어뢰공장하고 그다음.